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군이 남긴 시설은 많았습니다. 앞서 제가 이야기한 동굴을 비롯한 것뿐만 아니라 일본군 병영이 그대로 남아 있었으니까요. 거의 대부분은 미군이 그거를 재활용한다는 차원에서 쓰기 시작합니다. 그 재활용한다고 쓰기 시작하는 미군 기지가 부산 같으면 지금 부산 시민공원이 그런 지역이 되겠고요. 대구에도 80연대가 쓰던 곳이 있었고요. 지금 미군이 쓰고 있습니다. 평택은 일본 해군이 썼던 건데 지금 미군이 쓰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사령부, 유엔군 사령부가 그곳에 있습니다. 지금 용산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화면에 보시는 좌측은 그러한 용산을 공원화로 하기 위한 계획도가 되겠습니다. 오늘날 미군이 쓰다 반환한 땅, 한국군이 쓰다 반환한 땅 대부분은 공원의 공간으로 한국 사회가 전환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80년대까지만 해도 이런 땅이 도심에 생기면요, 오피스 빌딩을 짓거나 아파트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1990년대부터 그러면 안 된다라는 우리 사회의 논의가 나왔고, 용산 병영부터 시작을 해서 공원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정착됩니다. 그런데 어떤 공원으로 가느냐에 대해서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용산 같은 경우에 사진에 나와 있는 우측은 용산기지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제가 몇 해 전에 커피를 마시면서 카드 결제했던 내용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달러로 결제되었다는 거예요. 먼저 달러로 계산이 되어지고 그것을 환율로 맞춰서 한국 돈으로 계산된 거예요. 97달러 85센트가 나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11만 4천 원 정도의 한국 돈으로 환산이 된 거죠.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의도는 용산은 한국 땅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미국 땅이었다라는 거죠. 한국에 있는 미국 땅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곳에서는 매년 7월 4일이면 독립기념일 행사를 별도로 했습니다. 축포를 터뜨리면서 했습니다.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 공간에 앞서 보여드렸던 조선군 사령부의 건물이 지금도 한 채가 남아 있습니다. 이 건물의 우측에 줄 서 있는 건물 가운데 하나가 지금도 가운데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한미연합사가 쓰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한국전쟁 때 파괴되었습니다. 지금도 한미연합사가 쓰고 있는 건물이고, 이 용산기지 안에는 일본군이 설치한 감옥, 미군도 사용했던 감옥, 김구 선생을 암살한 안두희가 수용되었던 감옥인 지금도 있습니다. 이곳은 그 감옥의 일부로 남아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건물은 뭘 의미하느냐라는 거예요. 역사성이죠. 역사성을 이야기합니다. 부산의 시민공원도 일본군 시절부터 있었던 건물이었고 그 건물의 공간이 역사성이 있었습니다. 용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근현대사를 한마디로 압축하라고 그런다면 식민과 냉전이 되겠습니다. 그 식민과 냉전의 역사를 고스란히 하나의 공간에서 압축되어지게 누적되어서 중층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현재의 대한민국에서의 거의 유일무이한 공간들이 바로 이러한 일본군 기지, 미군 기지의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성을 정확하게 해명하는 것이 그 공간의 장소성을 설명해 주는 게 아닌가 싶고, 그것이 우리의 한국 근현대사를 또 다른 측면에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어떤 형태로든 적절하게 재구성됐으면 좋겠다. 그럼 어떻게 재구성됐으면 좋을까요? 라는 점입니다. 부산은 시민공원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부평은 지금 논의 중입니다. 그런데 어떤 공간도 다 공원이라는 컨셉은 맞습니다. 개발 우선으로 가지 않습니다. 용산은 특별합니다. 지휘부가 있었던 공간이고 통치의 대한민국 보호의 핵심 공간이었기 때문에 특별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다른 공간과 달리 특별법으로 보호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국가공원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상징 공간으로 남을 수 있는 공간이죠. 이 공간은 자연의 공간이면서 동시에 역사의 공간이 돼야 됩니다. 공원은 기본적으로 휴식의 공간이기 때문에 자연이 살아있는 힐링의 공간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공간은 역사의 공간이었기 때문에 역사 문화적인 요소를 무시하거나 배제하면서 갈 수는 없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부산, 광주, 대구, 평택, 부평, 용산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거는 그것을 자연의 공간이자 역사의 공간으로 자신들이 지향하려고 하는 가치, 공화주의 정신을 정확하게 건축과 공간 배치로 표현하고 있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 있는 내셔널 몰파크를 여러분한테 사진과 지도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다 아는 링컨과 링컨을 마주보고 있는 의회와 의회 옆에 의회를 견제하는 백악관, 백악관을 견제하는 의회가 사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백악관의 맞은편에 미국의 독립선언을 초안했던 토마스 제퍼슨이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의 가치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지향점과 견제의 부분을 동시에 설명하고 있는 거죠. 저는 용산이 그렇게 새로운 공간으로 거듭나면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거듭나는 공간이 부산도 마찬가지고 대구도 마찬가지고 광주나 부평이나 평택도 마찬가지의 공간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일본군이 만주를 침략해서 1945년 패전할 때까지, 그래서 일본으로 돌아갈 때까지, 또는 일본은 시베리아로 압송될 때까지의 총동원의 역사, 총력전의 역사라는 측면에서 조선군을 살펴보았습니다. 전쟁의 확대는 식민지 조선의 물자와 조선인을 동원해서만 가능했습니다. 조선이 없었다면 일본은 침략을 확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일본은 이를 위해서 조선인에게 황국신민화를 강요했습니다. 황국신민화는 일본인화 정책입니다. 그것을 실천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그를 강요한다는 것은 조선민족을 말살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황국신민화는 조선인을 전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려는 구호에 불과했습니다. 황국신민화는 일본이 총력전, 총동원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조선인에게 달콤한 사탕을 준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과 싸우고 미국 등 연합군과 싸우기 위해서는 일본의 전력으로선 조선인을 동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때의 관건은 식민지 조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였습니다. 조선인의 정신을 어떻게 일본인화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 핵심은 천황에게 충성하는 조선인의 육성이었던 것이죠. 이것은 전쟁의 동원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취한 조치에 불과했습니다. 조선인을 진정으로 위한 조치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인의 마음과 생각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결코 조선인을 일본인과 동등한 존재로 취급하기 위해서 이 정책을 밀어붙였던 게 아닙니다. 오로지 자신들의 침략전쟁을 확대하고 유지하고 이익을 보기 위해서 조선인을 이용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조선인을 노동력으로만 보았고 미군의 총알맞이로만 계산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1교시의 역사학자 신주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